자, 얘는 이제 디카에서 사진 찍은 거를 가져오면 포토샵에서 해상도 보면 상당히 높죠. 이걸 칠십이로 바꾸면 얘가 너무 작아져요. 너무 작아지니까 한 천 정도? 화면 전체 넓이가 천구백이십이 정도 되잖아요. 한 뭐 화면 전체 넓이의 절반 정도, 한 천 정도 사이즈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시면 이렇게 조절이 됐죠. 지금 이십오 퍼센트 상태로 보는 거고, 이게 오십 퍼센트, 예, 이게 백 퍼센트 사이즈예요. 그래서 컨트롤 영 누르면, 컨트롤 Alt 영 누르면 백 퍼센트 view 보이죠? 자, 여기서 이제 사용할 부분, 필요 없는 부분들은 빼고 필요한 부분들만 가져갑시다. 손, 손을 기준으로 손 버리고, 위도 위쪽은 나무들은 버리고, 뭐 인물 중심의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봅시다. 이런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요런 정도만 남기고 나머지 버릴 거예요. Crop tool 가지고 조절해서 자, 요만큼만 남길 거다. 자, 엔터 하면은 이제 바-, 여기서 crop tool 바깥쪽에 있는 회색으로 보이는 이쪽 부분들은 사라지게 돼요. 자, 이제 백 퍼센트 사이즈 보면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이거 한, 한 개씩 한 개씩 밖으로 해서 버려도 되는데, 한 번에 버릴 거면 view에서 Clear Guide 하면 한 번에 싹 사라져요. 네, view에서 Clear Guide. 자, 그 다음, 자, 이 종이 찢어진 얘는 선택하고 Shift 눌러서 밑에도 선택하고, 배경이 선택됐으니까 선택 반전, Select Inverse, 그리고 Move Tool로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자, 얘를 가져다가 컨트롤 T 사이즈를 조금 키워서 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확실히 넘어가도록 크기를 좀 키우세요. 회전하고 자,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자, 아래로 복사합시다. Alt 누르고 복사해서 컨트롤 T 회전해서, 그래서 한쪽은 좀 좁고 한쪽은 좀 넓고, 넓은 쪽에다가 이제 뭐 이름 쓰고 글자 만들고 뭐 이런 작업을 할 거죠. 자, 이제 종이, 하얀색 종이가 이제 두 개가 생겼으니까 두 개를 하나로 합칠 거예요. 두 개 같이 선택해서 머지 레이어 하시면 이렇게 레이어 합쳐져요. 자, 선택해보면, 자, sample all layer 풀고 선택해보면 윗칸, 중간칸, 아래칸 이렇게 선택될 거고, 중간칸을 이제 그림을 삭제할 거죠. 네, 그림을 삭제하고 밑에다가 이제 배경하고 뭐 글씨 쓰고 할 건데, 여기가 이제 지울 건데 백그라운드 레이어라고 돼 있으면 이 지우개로 지워도 투명하게 안 지워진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더블 클릭해서 뭐 레이어 영 뭐 이렇게 이름을 변경을 해주면 이제 일반 레이어로 변경돼요. 그럼 delete 눌러서 지워보면 이렇게 투명하게 깔끔하게 지워져요. 자, 그리고 밑에다가 레이어 만들 때는 컨트롤 누르고 레이어 만들어 보면 밑에 생겨요. 자, 여기다 이제 패턴 칠할 거고, 그 밑에 하얀색 배경 만들 거고, 자, 여기는 흰색 채워서 하얀색 배경을 만드시고, 위에는 패턴, 패턴 스탬프 툴로 패턴 하나 골라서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종이 찢어진 느낌이 이렇게 양쪽으로 안 생기죠. 한쪽만 생길 거니까 위에 것만 놔두고 밑에 거는 삭제합시다. 대강 선택해서 예, 종이 있는 레이어에서 delete해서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미지에는 그림자 드롭 섀도우 해서 그림자 넣어주고 삼 픽셀, 오 픽셀 뭐 이런 정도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름 써봅시다. 여기다가 스튜디오 음, 컬러 골라서 하이 이미지와 정보.
어, 여기 클릭해 놓고 여기 사이즈에서 휠, 마우스 휠 돌리면 이렇게 크기가 변경이 돼요. 자, 여기는 드롭 섀도우. 자, 그림자 넣고. 자, 좀 분위기 있는 사진을 만들게 되면, 자, 좀 분위기 있는 사진을 만들게 되면 가-, 갈색 톤으로, 자, 톤을, 얘는 글씨는 위로 좀 빼고 밑에 있는 애들을 전부 갈색 톤으로 만들 거예요. 자, 보정 레이어에 Hue Saturation 하시고 생기면 Colorize를 선택해 보면 같은 톤으로 전, 전체가 바뀌어요. 그러면은 갈색, 갈색이면 빨간색하고 노란색 사이죠. 빨간색하고 노란색 사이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갈색 톤으로 분위기 있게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요거 만들어 봅시다.